안녕하십니까. 자기계발 및 마음건강지킴이 LN입니다. 삶의 스토리 27번째 키워드는 능력입니다. 어떤 일을 하면서 살아야 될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해서 제가 26번째 컨텐츠에서는 당신이 혹은 너가 좋아하는 걸 했으면 좋겠어, 이 대답으로 좀 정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을 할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해서 저의 두 번째 대답은 이왕이면 잘하는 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잘한다라는 걸 우리가 이제 능력 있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능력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번 여러분과 공유해 보겠습니다. 능력은 말 그대로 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흔히 잘한다, 능력 있다라는 것을 또 다른 심리적 속성으로 표현할 때 적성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제 적성의 단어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적성은 나에게 적합한 맞는 특성, 이를 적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적성의 개념은 굉장히 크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안에는 잘하는 것도 들어가고 좋아하는 것도 들어가고, 나하고 맞다라는 내 성격하고도 맞아야 될 것이고, 나의 가치하고도 맞아야 될 것이고, 나의 욕구나 욕망하고도 뭔가가 매칭이 돼야 될 것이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통합해서 적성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중에서 좀 작게 접근을 해보면, 협의적인 관점으로 보면 잘하는 것, 즉 능력을 적성이라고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적성은 내가 많은 적성들 중에서 무엇을 잘하는지를 좀 찾아내는 거라고 한다면, 특수 적성은 그 찾아낸 특성을 내가 정말 얼마만큼 잘하는지를 들여다보는 것, 그걸 우리가 이제 특수 적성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능력과 큰 의미의 이제 적성과 관련돼 있어서 좀 이론적인 키워드가 있습니다. 능력을 의미하고 있는. 우리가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을 하는데, 하나는 이제 천재성이라는 개념이고, 하나는 탁월성 혹은 수월성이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근데 천재성은 무엇인가를 내가 가지고 태어났는데 특별하게 큰 노력을 들어가지 않아도 진짜 엄청 잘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능력을 우리가 이제 천재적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안타깝게도 우리는 천재성은 좀 없습니다. 만약에 이제 이 컨텐츠를 듣고 있는 당신이 천재성을 가지고 있다면 이 컨텐츠를 듣지 않고 제 <laughs> 개인적으로 보면 아마 나사의 펜타곤에 있지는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타고났지만 엄청 큰 노력을 들이지 않아도 잘하는 천재성은 좀 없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히 나는 천재성은 없어도 무엇인가 하나는 너보다는, 내 옆에 있는 사람보다는 잘하는 능력 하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를 탁월성 혹은 수월성이라고 하는 용어로 좀 표현을 합니다. 다만 이제 이 탁월성과 수월성이라고 하는 게 분명히 내가 갖고는 있는데 내가 아직 그거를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를 잠재되어 있는 능력, 잠재 능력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 콘텐츠를 듣고 있는 여러분이 20대라고 한다면 당연히 20대 잠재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이 콘텐츠를 지금 50대에 들고 있는데 잠재 능력 있을까? 당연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잠재되어 있는 능력을 밖으로 끄집어내서 그것과 관련되어 있는 업을 수행을 했을 때 매슬로우는, 로저스는 그런 사람들을 자아 실현을 이룬 사람 혹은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 이렇게 좀 표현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나는 분명 잘하는 게 있습니다. 이를 좀 인정하고 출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분명히 잘하는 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야 그게 뭘까? 그래서 내가 탐색을 한다든지 찾는다든지 경험을 한다든지 이게 가능할 겁니다. 그런데 내 스스로 나는 잘하는 게 없다 라고 단정을 지어버리면 당연히 탐색도 찾아가는 것도 찾아내는 것도 혹은 경험하는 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명히 잘하는 게 있으니까, 잠재되어 있으니까 그것을 찾는 쪽에 좀 초점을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그런데 이 능력을 잘못 오해하고 있는 면이 있습니다. 물론 오해라기보다는 예전에는 어느 정도 설득력이 좀 있었다라고 말하는 게 더 적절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4차 사회로 가면서 요거는 예전에는 뭐 능력이라고 하는 의미로 표현할 수 있지만 이제 지금 사회에서는, 그리고 향후 4차 사회에서는 이를 능력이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나는 영어를 잘한다, 컴퓨터를 잘 다룬다, 프로그램을 잘 만든다, 요리를 잘한다, 강의를 잘한다, 이런 것들 분명히 능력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런 것들은 내가 시간을 많이 투자하면 투자할수록 당연히 잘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이를 우리 이제 기술이고 기능이라고 표현하는데, 우리가 능력을 기술과 기능으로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물론 이런 기능과 기술도 일정 정도의 능력에는 들어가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런 기술적인 측면이나 기능적인 측면은 내가 직업의 세계에서 업에 들어갔을 때 일정 정도 급여를 받는 거는 가능하겠지만 엄청 큰 부가가치를 창출하기는 어렵습니다. 좀 더 리얼하게 표현하면 진짜 부자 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능력을 토대로 해서 큰 부가가치를 창출하고자 한다면, 진짜 부자가 되고 싶다면 이 기능과 기술로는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찐 능력은 뭘까? 무엇을 진짜 능력이라고 할까? 할 때 약간 본질적인 질문부터 하나 던져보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는 일을 왜 해야 하는가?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분명히 일을 하고 있는 거는 나지만 그 일을 하는 목적은 내가 아니라 우리는 타인을 위해서 일을 합니다. 일명 소비자를 위해서 일을 하고 고객을 위해서 일을 하고, 그래서 나는 일은 내가 하지만 궁극적인 목적은, 본질은 너를 위해서 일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성과를 만들어낸다라고 할 때는 소비자 혹은 고객 혹은 너, 타인들이 필요한 것들, 타인으로부터 인정받는 것들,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큰 성과를 만들어내게 될 것이고, 큰 성과를 만들어내는 측면을 들여다보면 앞장에서 살펴봤던 단순하게 기능과 기술이 큰 성과를 만들어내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무엇이 성과를 만들어내느냐 하면 감각이 결국에는 큰 성과를 만들어낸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감각은 그럼 뭐야? 라고 했을 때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감각, 딱 용어를 들으면 시각, 미각, 청각, 촉각, 이러한 감각 기관을 통해서 내가 느껴지는 것들, 내가 인식한 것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감각이라고 하는데, 직업의 영역에서요, 노동, 일의 영역에서 감각은 그 감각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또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어쩌면은 센스 혹은 통찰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기능과 기술은 눈에 보여지는 측면입니다. 그래서 가시적이기 때문에 내가 가르치고 배우면서 스스로 교수학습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센스 혹은 통찰이라고 하는 감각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역이기 때문에 쉽게 터득할 수 있는 성질의 것은 아닙니다. 일명 제가 가르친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배울 수 있는 영역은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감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즉 센스라든지 통찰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큰 성과를 만들어낸다면 여러분들이 기능과 기술적인 측면만 업그레이드 하지 마시고, 그럼 감각이 뭐지? 통찰이 뭐지? 센스가 무엇이지? 이걸 찾아서 이것 또한 업그레이드를 하셔야 된다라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최고의 성과는 기능과 기술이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그 기능과 기술을 기본으로 감각, 센스, 통찰이 만들어내는 것이고, 구체적으로 감각이나 센스나 통찰은 내가 갖고 있는 기능과 기술을 하는 업으로만 하지 않고 그것을 사람에게 연결시키거나 내가 살고 있는 세상으로 연결시키거나 여러 현상을 연결시키거나 그래서 새로운 컨텐츠를 창출해내는 것, 이거를 찐 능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능력을 갖춰야 되는 게 아니라 이런 찐 능력을 좀 갖춰야 되는 사회입니다. 자, 찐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요인으로 이루어져 있을까라고 할 때 저는 네 가지로 조금 요인을 좀 추출해 봤습니다. 자, 첫 번째는 주도성입니다. 우리가 뭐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내 스스로 선택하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할 수 있는 능력. 이런 사람들은 남 탓을 하지 않고 환경 탓을 하지 않고 계속 나라고 하는 존재를 업그레이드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뇌는 일단 스스로 선택하고 선택한 것에 대해서 결과를 확인할 때 굉장히 많은 즐거움과 성취감을 자각합니다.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야. 그게 진짜 능력의 요인이 되는 겁니다. 또한 선한 영향력 또한 찐 능력의 요인입니다. 일명 내가 일은 하지만 결국에 내가 일을 하는 이유는 다 너를 위해서 일을 하는 거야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이제 우리 주변에 보면 좀 더 부유한 환경에서 태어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사람들은 개인의 성공이나 개인의 성취나 개인의 자아실현만을 위해서 살면 안 됩니다. 태어날 때 나는 무엇인가 더 많이 부여를 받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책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 자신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타인을 삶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타인을 위해서 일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타인들을 좀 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것, 이런 것들이 뭘까? 그런 것들을 찾아서 하는 사람들이 진짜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찐 능력의 세 번째 요인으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일을 할 때는 경쟁과 성장이라고 하는 모듈이 있습니다.
되게 이기기 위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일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찐 능력의 요인이 아닙니다. 그냥 그 사람만, 그 일만 내가 이기면 되는 거지. 그거는 개인에게만 초점을 너무 맞춘 겁니다. 그래서 일을 할 때 경쟁에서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일을 토대로 해서 나라고 하는 존재, 그리고 내 삶을 좀 더 나은 사람으로서 만들어가는, 성장시키는, 여기에 초점을 맞췄을 때 우리가 진짜 능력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본적으로 진짜 능력은 어떤 프로는 큰 거를 잘하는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라 디테일을 놓치지 않는 사람을 프로라고 표현합니다. 일명 골프를 칠 때도 들여다보면 정말 작은 차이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수천 번의 수만 번의 노력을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진짜 프로 골퍼가 되는 것처럼 우리가 굵직굵직한 큰 거를 잘한다라고 하는 개념이 아니라 남들이 보지 못하는, 남들이 놓치는 작은 것들을 프로 의식을 갖고 할 수 있을 때 그런 사람이 찐 능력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찐 능력을 한번 갖추어서 나의 삶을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프로로서 한번 일해보는 건 어떨까 합니다.